그래, 좀 바보 같은 놈아. 좀 하는 게 맞아. 어이?
So good and tasty.
어? 어? 좀 어? 잠깐만, 사마공이야 이거? 음... 기필코 내 걸 되찾. 용병 중에 그런 용병이 있거든. 그냥 이악 물고 대가리 깨는 용병인데, 어 뭐야, 연패하자. 용병인데 그냥 쌍발 갱플 올인할 생각으로 라위, 거학, 인피, 루난 막 이런 거 다 꽂고 그냥 갱플 삼성 쓰는 거야, 쌍발 주고. 그게 이제 용병으로 그냥 쭉 가는 조합이에요. 용병빨을 믿고 그냥 한번 조져보자 이런 조합인데, 그 조합은 보통은 오용병 이럴 때 하는 거. 갱플을 불러 안 넣냐고요? 어, 굳이? 쌍발 성능이 좋아가지고 쌍발 성발로 좀 밀어붙이는 느낌이라. 호호. 아으. Smell like 요들. 갱플도 나쁘지 않으네. 갱플이 자연빵으로 너무 안 붙는다. 가지마. 저건 좀 붙어야 가는 건데. 이기면 이기는 대로 가도 무방하겠네요. 좀 좋고. 게임. 한 오이! 아, 거의 안 나온다. 이 정도 나오는구나. 아이고, 이런 큰 돈애를 쓰레기 같은 거 주네. 와, 와, 이게 너무 상상을 초월한 쓰레기가 튀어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당황을 하고 있어서 이럴 수가 있지? 음, 어머, 쾅쾅쾅쾅쾅쾅쾅 죽어.
야, 어떻게 이렇게 기가.
샤브나이프.
얼마야. 아, 용병만 제발 좀 털게 해줘. 아, 용병.
난 할 수 있어요.
기필코. 또 뭐야? Ayo, what the fuck? 아, 침례. 한 놈은 있겠지, 나한테 져주는 놈이. 한 놈, 한 놈만.
오칼라노 마카. 맞다. 보라색 받았어. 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이번엔 될 거다. 아, 이걸 안 털고 갈 수가 없다 진짜. 어지간하면 내가 아, 포기할까 이러는데 이건 포기를 해선 안 돼. 아닌가? 포기하는 게 맞나? 신이시여.
일로 갈까요?
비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. 아! 안 돼! 아! 이걸 어떻게 안 먹어? 야, 이걸 어떻게 안 먹어?
난 할 수 있어요. 샤브나이프. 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이 그대로 있어요. 걱정할 필요 없고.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으니까. 아, 이거 되지 않을까? 좀 호구 같은데? 형님 좀 호구죠? 형님 호구 맞죠? 아저씨, 그거 호구 맞죠? 우와! 아저씨! 안 돼! 안 돼! 십이 연패다!
일로 갈까요? 맞다. 보라색 받았어.
약점. 어? 터져라! 십이 연패! 가자. 그냥 돈으로 다 먹어.
Oh God, it's so good.
그냥 돈으로 다 먹어. 다 들어가봐. 음. 어. 다 뒤졌다. 뭐? 넌 왜 있냐? 넌 왜 있냐? 일단 치감이 잘 들어갔거든요. 나는. 지간하면 잡을 거야, 이거. 야, 야, 다 먹었어.
어? 으악! 아! 아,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
그래도 보상은 보고 죽었다. 성불.
아, 십이 연패.